전국에서 처음으로 보편적 재난소득을 지원했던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전 국민에게 20만원씩 추가 지원하자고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두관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공감하고 나서면서 추가 긴급재난지원금 요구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2차 재난지원금을 건의한 이유는 코로나19가 종식되더라도 경제는 상당 기간 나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최소한 두세 번 정도는 재난기본소득 지급을 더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경기도는 지난 4월부터 경기도민을 대상으로 한 명당 10만원씩 재난소득을 지원한 결과 지역경제가 되살아나는 효과를 봤다고 전했습니다. 그 근거로 경기도 지역 자영업자의 카드 매출 비율을 들었는데요. 전국 주요 지역 자영업자의 카드 매출 비율을 살펴본 결과 경기도에서 한 달간 카드 매출 비율이 12%나 상승하였습니다. 또 김두관 의원은 지난 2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전국민 1인당 20만원 재난지원금 지급 제안에 대해 동의한다고 밝혔는데요. 그리고 이 제안에 덧붙여 4가지 개선 사안을 제시했습니다. 개선 사안 첫 번째는 가구 단위가 아니라 개인 단위로 변경할 것. 둘째, 소득과 재산을 구분하지 않으며, 셋째, 재난지원금 전체가 지역에서 소비되도록 기부 방식은 억제하고, 마지막은 지방정부를 주체로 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주무부처인 기획재정부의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아직 정부는 전혀 검토한 바 없다. 재정 당국을 맡는 입장에서 저는 추가적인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고 답변한 바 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로부터 시작된 추가 재난지원금 요구에 따라 사람들의 반응도 엇갈리고 있습니다.